이러고 나라의 품격 이야기하면은 안 되지요. 어떻게 나라의 품격 이야기를 합니까? 이렇게 언론 자유. 그럼 왜 이렇게 국제적으로 공인받았냐? 다 아시는 겁니다, 여러분들. 김제동이 자르고 윤대현이 자르고 피디수첩 정책 비판했다고 잡아넣고 미네르바 인터넷에서 했다고 잡아넣고 KBS 사장 모가지 치고 지, 저 선거할 때 지 참모, 핵심 참모들 방송에 전부 사장으로 안 치고 전교조 선생님들 자기 정치적인 견해 밝혔다 라고 해서 해임시키고 촛불 집회 갔다고 구속시키고, 도대체 이 나라의 표현의 자유, 양심의 자유, 언론의 자유가 이렇게 침해를 당하니 육십구 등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러면은 왜 국제적으로 그렇게 욕을 얻어먹고 가면서 이렇게 할까? 그것도 교회 장로가. 안 그래요? 아니, 교회 장로가 어떻게 저래요? 교회에서 가장 가르치는 핵심은 사랑이잖아요. 북한 동포들 지금 굶어 죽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남쪽에는 쌀이 생산이 철철 넘쳐가지고 농민들이 그러잖아요. 제발 이 쌀 좀 정부에서 많이 싸가지고 북한 동포들 좀 주라고. 그래야 어느 정도 쌀값이 유지가 되니까. 그 철철 남아 돌아가는 거 그거 사실 농수산부 예산 중에 쌀 저장하는 창고값 비용이 어마어마하게 듭니다. 몇 년 지나면은 영양가도 없어져요. 그거 북한 동포 준 뭐가 그게 교회 장로가 그러면 안 되지요. 레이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그 삼류 배우 미국 대통령 된 사람. 미국 보수주의 혁명에 깃발을 올렸고 성공한 사람이거든요, 레이건. 지독한 반공주의자지요. 그런데 그 레이건조차도 팔십 년대 초반에 이디오피아에서 대기근이 있어서 엄청 사람이 죽었습니다. 근데 이디오피아가 당시에 소련 지배하에 있었거든요. 소련의 군대가 이디오피아에 파견되어 있었습니다. 이디오피아가 냉전 시대의 소련 속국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반공주의 레이건이 볼 때는 뭐 나쁜 놈들 벌 받아야지 라고 생각할 수 있었는데 그 레이건조차도 뭐라 그랬는지 여러분들 아십니까? 굶주림에는 정치나 이념이 없다. 그러면서 대규모 인도적 지원을 했습니다. 굶주림에 무슨 정치나 이념이 있느냐 라면서 대규모 식량 지원을 했습니다. 그게 인도주의 아닙니까? 레이건도 그런데 하물며 교회 장로라는 사람이 못하잖아요. 소망교회 저거 진짜 교회 맞아요? 장로가 저러면 안 됩니다. 가짜 장로구나. 어쨌거나 이렇게 에, 무리하게 표현의 자유, 양심의 자유 다 짓밟고 방송 다 장악하고 그렇게 무리하게 미디어 악법 통과시키고 왜 이럴까? 여론의 다양성 다 없어지는데, 민주주의에 꽂힌 다양성이 사라지는데, 삼 년 지나면은 대통령 물러나야 되는데 왜 저렇게 할까? 저는 그 답을요, 우리나라의 기득권 세력이 일본 따라가는 걸로 봅니다. 일본 모델입니다, 이게. 그게 무슨 말씀이냐? 일본 자민당이 오십사 년 집권했거든요. 잘 아시는 대로. 근데 이 오십사 년 집권한 그 바탕, 사회적인 바탕의 핵심이 뭐냐면은 일본 언론입니다. 일본 언론이 어떠냐? 공영방송 엔에이치케이 있습니다. 제가 처음에 KBS 사장 갔더니 케이비에스에 웬만한 사람들이 전부 다 엔에이치케이를 무슨 형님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엔에이치케이 공부를 세게 했거든요. 매번 엔에이치케이 갔습니다. 가서 거기 회장도 몇 번 만났고 경영진도 만나서 이야기도 하고 다 공부를 했더니 절대 따라가면 안 될 게 엔에이치케이입니다. 우리 저 주선생 잘 아실 거예요. KBS 작가 하셨으니까. 엔에이치케이가 뭐냐? 전 세계 공영방송 중에 유일하게 예산을, 방송사 예산을 국회에서 승인받는 유일한 공영방송입니다. 아니, 예산을 정치권이 쥐고 있는데 그 뭔 놈의 편성인이 제작에 독립이 있습니까? 그 에비사와 회장이라고 엔에이치케이 회장이 저한테 자랑처럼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 나는 새해만 되면은 석 달 동안 국회의원 한 사람 한 사람 만나서 밥, 밥 같이 먹고 막 자, 자랑처럼 이야기 속으로 그랬어요. 네가 그래가지고 어떻게 공영방송 사장을 제대로 하겠냐. 국회의원 만나가지고 예산 승인 해달라고 전부 뒤에서 전부 딜하거든요. 그러니까 엔에이치케이는 기본적으로 아까 제가 말씀드린 두 번째 언론의 존재 이유이자 기능인 비판적 기능이 거세된 조직입니다. 기본적으로. 그냥 무색무취한, 내가 이 교양 프로를 폄하하는 게 아니고 그런 교양 프로 잘 만들어요. 실크로드니 뭐 이런 거. 근데 사실은 방송이, 언론이 제 기능을 하려면은 그런 교양 프로도 많이 해야 되고 거기에 더해서 비판적인 프로그램도 해야 되고 그리고 언론의 역할을 해야 되는 것이 그게 공영방송의 제대로 된 역할이라고 저는 보는데 엔에이치케이는 그야말로 비판적 기능 없습니다. 반면에 비비씨는 안 그렇거든요. 비비씨는 토니 블레어 총리 때 저 아들 부시, 개판친 아들 부시 이라크 침략해서 사람 막 죽일 때 영국도 따라갔거든요. 이라크 침공 때 참가했습니다. 그랬더니 비비씨가 그 이라크 참전을 반대하는 프로 한 시간짜리 만들어서 방영했습니다. 비판적 기능이 비비씨는 살아있는데 엔에이치케이는 없습니다. 그래서 요새 보면은 최시중 씨니 뭐 거기 있는 사람들이 케이비에스도 엔에이치케이처럼 무색무취하게 만들자, 비판적 기능 거세하자는 이야기입니다. 제가 사장할 때 한나라당에서 끊임없이 추진했던 게 KBS 예산을 국회에서 승인받도록 해달라는, 하자는 거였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언론으로서 기능 끝납니다. 정치에 예속되고 맙니다. 돈줄을 저쪽에서 쥐고 있는데 어떻게 독립이 가능합니까? 자, 일본의 공영방송은 그렇게 돼 있죠. 그러면은 일본의 민영방송은 어떻게 돼 있느냐? 이게 정말 참 일본의 오 대 메이저 신문들이 방송사를 다 하나씩 가지고 있습니다. 아사히 신문, 아사히 티비 가지고 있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일본 민방은요, 철, 철저하게 언론의 기능, 제대로 된 본기능보다는 오락 기능이 핵심입니다. 오락 기능이. 뉴스조차도 연성화된 오락적 요소가 많습니다.
일본에서 가장 시청률 높은 저녁 뉴스 시간을 가진 방송의 경우는 앵커가 연예인입니다. 한 이십 년 했습니다. 시청률 제일 높았습니다. 아홉 시 저녁 뉴스. 굉장히 연상화되어 있습니다. 일본 텔레비는 보면은 그냥 재밌는 오락프로는 많아요. 근데 언론의 본령인 그런 비판적인 기능이 없습니다. 그 대신에 소위 언론의 그런 제 영역에서 역할을 한다는 거는 신문이거든요. 방송에서 돈 벌어가지고 신문 만드는데, 근데 잘 아시는 대로 일본 신문의 구십 퍼센트 보수주의잖아요. 그 보수 중에 최고 우두머리가 산케이 신문 아닙니까? 거기 서울 특파원 하는 이상한 사람이 있죠. 맨날 한국 비하하는, 아직도 하대. 근데 어쨌거나 일본 신문에, 일본은 사실 제대로 된 진보 매체가 없습니다. 아사히 신문이 무슨 조금 상대적으로 조금 나을 정도지 그 진보 매체 아닙니다.